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on을 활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볼 건데요. 정말 사용법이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표현들 위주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바로 전치사 on을 사용하는 방법을 볼 건데요. 이 on, 전치사는 주로 사용할 때 어떤 명사 앞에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명사 때문에 또는 그 명사를 고려한다면 명사에 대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표현마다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의 패턴을 본다는 생각보다는 각각의 표현들을 본다, 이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on the off chance, on the off chance. 여기서 chance라는 것 자체가 바로 어떤 가능성 또는 기회를 의미하는데요. 그렇지만 여기서 off가 약간 어려워지는 표현인데요. 큰 가능성이 아니라 가능성이 낮지만 아니면 왠지 모를 가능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뭔가 꺼져 있다라는 것보다는 주로 나오는 그런 가능성이 아니라 저 멀리에 있는 혹시나 모를 그럴 가능성을 하기 때문에 멀리에 있다라는 의미의 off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모를 가능성을 대비해서 혹시 모르니깐 이라고 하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뭔가를 대비하거나 혹시 모르니까 라고 하면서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On the off chance it rains, I'll take an umbrella. On the off chance it rains, I'll take an umbrella. 혹시 비가 올지 모르니까 내가 우산을 가져갈게. I called early on the off chance that you were home. I called early on the off chance that you were home. 혹시 몰라서 내가 일찍 전화를 했다. 혹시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안 그럴 것 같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전화를 해봤다. 너가 집에 있을지. 다음은 on a whim. On a whim. 여기서 whim만 아시면 되는데요. 발음을 그냥 whim이라고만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whim이라고도 하셔도 되는데요. 주로 whim이라고 많이 합니다. 이건 어떤 감정, 기분, 특히 많이 변하는 그런 변덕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그래서 그런 것에 따라서라는 의미로 하면은 결국엔 즉흥적으로, 충동적으로 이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뭔가 갑자기 그냥 느낌이 확 와서 뭔가를 할 때 사용하는데요. 논리적으로 이유를 따져서 하는 것보단 충동적인 그런 마음에 감정적으로 뭔가를 할 때 사용합니다. 그렇지만 주로 부정적이지는 않습니다.
I bought the stock on a whim, but it doubled in price. I bought the stock on a whim, but it doubled in price. 나는 그냥 충동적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즉흥적으로 그 주식을 샀는데 가격이 두 배나 되었다. I went on a Jeju trip on a whim. I went on a Jeju trip on a whim. On을 또 사용하는 표현이 이런 여행을 갈 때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나는 제주 여행을 갔는데 즉흥적으로, 충동적으로, 갑자기 그냥 그런 마음에 갔다. 다음은 on a budget. On a budget. 흔히 저희가 버젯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예산이라는 의미로 사용하죠. 그렇지만 이런 표현으로 사용하면 응용법이 굉장히 다양해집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어떤 예산 안에서 사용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이거를 여러 상황에 대입해서 사용하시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개인적인 것을 할 때 한정된 예산 안에서 해야 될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또는 돈을 아껴야 하는 상황일 때 이렇게 그냥 이 표현을 하면서 돈은 있지만 여유롭지는 않다. 그래서 좀 아끼면서 하면 좋다. 이런 걸로도 의미를 할 수 있고 또는 회사에서도 그냥 뭔가를 어떤 정해진 예산 안에서 해야 될 때 또는 했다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좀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This brand is great for customers on a budget but looking for quality products. This brand is great for customers on a budget but looking for quality products. 이 브랜드는 완전 좋다. 예산이 있는 고객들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선 돈을 좀 아껴야 하는 그렇게 완전 여유롭지 않은 그런 고객들을 위해서. 그렇지만 또 예산은 있지만 또 좋은 품질의 제품들을 찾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서 약간 가성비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Our team created the flying car on a budget of $1 billion. Our team created the flying car on a budget of $1 billion. 우리의 팀은 나는 차를 만들었다. 이 예산을 갖고, 그래서 100만 불이라는 예산을 갖고 이것을 만들었다. 이렇게 어떤 예산, 예산 금액을 이렇게 응용하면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on principle. On principle. 여기서 principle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바로 원칙을 뜻하는데요. 신조에 가까운 의미로 도덕, 신념을 담은 원칙 또는 법, 규칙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건 주로 나의 개인적인 신념 때문에 무엇을 한다 또는 무엇을 안 한다. 이렇게 사용할 때 그 신념 때문에 라는 의미로 쓰시면 됩니다.
I do not work with pedophiles on principle. I do not work with pedophiles on principle. 나는 내 신념 때문에, 나는 규칙으로 내 원칙이다. 나는 소아성애자랑은 일을 안 한다. On principle, I only play games during vacation. On principle, I only play games during vacation. 나는 내 원칙은, 내 신념은 나는 게임은 오로지 방학 때만 한다. 다음은 on purpose. On purpose. 여기서 purpose가 바로 의도와 목적을 의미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따라서 라고 하면은 결국엔 일부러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고의로, 일부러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흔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걸 또 부사처럼 사용할 때 purposefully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걸 대체할 수 있는 단어들도 예시해서 볼 건데요. Did you do that on purpose? I told you I don't like that. Did you do that on purpose? I told you I don't like that. 너 그거 일부러 한 거야? 고의로 그렇게 한 거야? 내가 얘기했잖아. 나는 그거 싫어한다고. I purposefully, deliberately, intentionally threw the vase away. I purposefully, deliberately, intentionally threw the vase away. 여기서 모두 부사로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고의로, 일부러라는 의미인데 deliberate, 여기서 이 단어 의미는 바로 생각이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일부러, intention 이건 의도이기 때문에 이것도 의도적으로, 일부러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모두 고의로, 나는 일부러 그 꽃병을 버렸다. 다음은 on second thought. On second thought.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표현이자 뭔가 생각이 바뀌었을 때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바로 첫 번째 생각에는 이렇게 판단이 되었지만 두 번째 생각, 결국엔 다시 생각해보니 반대 또는 굉장히 다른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다는 걸 표현할 수 있습니다. On second thought, could I change my coffee order to large? On second thought, could I change my coffee order to large? 아, 다시 생각해보니 혹시 바꿀 수 있나요? 하면서 내가 주문했던 커피를 큰 걸로 바꿀 수 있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미 했던 걸 번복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요. On second thought, I would like to go with you too. On second thought, I would like to go with you too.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 나도 너랑 같이 갈래.
마지막으로 on the condition that. On the condition that. 이건 바로 여기서 condition, 이게 바로 조건이죠. 그래서 그 조건만 따른다면, 그래서 동의는 하지만 어떤 조건만 따라준다면, 그러면서 조건을 달아주는 표현인데요. I will go with you on the condition that you stay quiet. I will go with you on the condition that you stay quiet. 나는 너랑 갈 건데 너가 조용히 한다는 조건만 따라준다면. She agreed to join the company on the condition that she received a raise. She agreed to join the company on the condition that she receives a raise. 그녀는 회사에 들어오기로 동의를 했다. 그 대신 조건이 있는데 그녀가 월급 인상을 받는 것을. 네, 오늘은 바로 on 표현들을 봤습니다. On the off chance, on a whim, on a budget, on principle, on purpose, on second thought, on the condition that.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잉비 everyone!